자, 그 다음에 이제 컨텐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텐츠는 지금 공지사항 갤러리 배너, 타이틀이 같은 스타일로 작업을 제가 해놨고, 그 다음에 게시글, 그 다음에 뭐 갤러리 요거 토대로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인덱스에 가서 먼저 이 con 일 번의 타이틀부터 쓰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 투 공지사항이라고 쓸 거고요. 그 다음에 테이블로 작업을 하도록 할게요. 테이블 tr, th, A 태그 넣어줄 거고, 그 다음 텍스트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 td 해서 날짜도 넣어주도록 할게요. 첫 번째 줄, 두 번째 줄, 세 번째 줄, 네 번째 줄, 그 다음 내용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금방 마크업 다 했고요. 이제 스타일에 가서 한번 모양을 잡아줄 건데, 제가 article에 있는 에이치 투를 다 같은 스타일로 작업을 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음, 백그라운드 요 색은 없앨 거고요. article에 있는 에이치 투에게 백그라운드를 샵 에프에프씨 공공공, 그 다음 text align center, 아래쪽 margin bottom해서 십 픽셀 띄워줄 거고, 폰트 사이즈 이십 픽셀로 갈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씨에스에스 적용해 줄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안쪽으로 좀 패딩도 살짝 넣어 보도록 할게요. 패딩을 모든 article에 패딩을 십 픽셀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테이블 꾸며주면 되겠죠. 자, con 일에 테이블에 th text align left로 왼쪽 정렬을 해줄 거고요. 그 다음에 con 일의 테이블에 tr 해서 nth child even 짝수 번째인 애들만 백그라운드를 샵 이이이 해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텍스트가 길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두 줄이 될 수도 있죠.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저는 어, A들에게 어, display block, 그 다음 width는 한 이백 정도 줄 거고, 그 다음에 줄바꿈이 되지 않도록 white space no wrap, 그 다음에 또 text overflow ellipsis, 그 다음에 또 white space text, 그 다음 overflow hidden 해서 넣어줍니다. 그리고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말 줄임표 만들어진 거 확인되고요. 그 다음에 너무 붙어 있는 것 같아서 저는 A에게 패딩을 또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패딩을 위아래 오 픽셀 해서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갤러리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갤러리 인덱스에 가서 con 이에 똑같이 에이치 투를 쓸 겁니다. 에이치 투 해서 갤러리. 그 다음 에이치 삼은 배너라고 미리 작업을 해볼게요. 배너 이렇게 해줄 거고 갤러리에 이제 이미지가 세 개가 들어가야 됩니다. 유엘, 엘아이, A 태그 클릭할 수 있게끔 만들어 줄 거고요. 아이엠지 에스알씨로 이제 갤러리 이미지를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alt 값도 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엘아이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작업을 해주고 확인. 자, 이미지 잘 나오고 있고요. 씨에스에스에 가서 꾸며보도록 할게요. con 이에 con 이에 어, 유엘 엘아이에게 display inline block을 할 겁니다. 그래야 나열이 되겠죠. 그리고 이 엘아이에 있는 A에게 width height를 좀 주도록 할게요. display block 해서 어, width 값을 저는 팔십오 픽셀, height 값도 대략적으로 넣어줄 거고 혹시나 넘치는 이미지 overflow hidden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모양 괜찮고요. 여기서 엘아이도 나열되어 있는데 가운데로 나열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유엘에게 text align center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괜찮죠? 자, 그 다음에 시험 문제에 갤러리 이제 투명도 넣으라고 되어 있습니다. 마우스로 hover했을 때. 자, 이거 간단하죠? 엘아이에게 마우스를 hover했을 때 뭐를 하고 싶냐면 그냥 opacity 넣어주고 싶다 해가지고 또 확인. 아주 빠르게 opacity까지 작업을 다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배너 한번 해볼 건데 배너 스타일은 이렇게 간단하게 뒤에 비지가 살짝 깔려 있긴 해요. 자, 그래서 인덱스에 가서 우리 배너 작업 다 해놨고요. A 태그로 이제 클릭할 영역부터 저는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div 하나 해줄 거고 에이치 쓰리, 에이치 투는 위에 있으니까 해서 텍스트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작업을 해놓고 이제 스타일에 가서 또 바로 꾸며주도록 할게요. 스타일에 가서 con 삼에 A에게 바로 display block 해줄 거고 height 값을 백이십오 픽셀, 백그라운드 살짝 넣어줄 거고 no repeat center에 커버 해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에이치 쓰리 폰트 사이즈 좀 잡아줄 거고 글자 색도 쓰고 있는 색상 넣어줄 거고요. 그리고 아래쪽 이제 span이 있는데 margin bottom에서 좀 띄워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 콘 삼에 있는 span 불러서 폰트 사이즈 줄여줄 거고 자간을 좀 줄이고 싶으면 letter spacing으로 좀 작업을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오케이. 어, 여기에 좀 비지를 깔아주도록 할게요. 저는 콘 삼에 있는 디브이에게 콘 삼에 있는 디브이에게 백그라운드를 살짝 깔아줄 거고 깔아줄 거고 어, 그 다음에 글자 색을 흰색, 얘만 노란색 들어갈 거고, 그쵸? 음. 그 다음에 height 값이 백 퍼센트가 되어 있어야 될 것 같네요. text align center 넣어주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 또 패딩도 위쪽으로 padding top만 한 십오 픽셀 줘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음, 오케이. 요렇게 잘 나오고 이 줄바꿈 하면 더 예쁠 것 같아요. 그쵸? 자, 그래서 인덱스에 가서 즐기는 하고 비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배너까지 작업을 해봤어요. 자, 그래서 다 했고 이제 footer. Footer 같은 경우에는 지금 모양이 음, 로고 하단 메뉴 카피. 그래서 저는 요렇게 요렇게 작업을 할 겁니다. 먼저 div, 뭐 p, div 해서 얘네 두 개 나열해주고 일, 이, 삼 요 순서대로 코딩해주면 될 것 같네요. 자, footer에 가서 먼저 로고부터 불러주도록 하겠습니다. F 로고 A 태그 해서 넣어줄 거고요. img src 해서 이미지에 f 로고 점 png 해서 alt 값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넣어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div로 아까 p랑 div를 나열을 할 거라고 했죠. 그래서 이제 ul 클래스 f 메뉴 li의 a 작업을 해줄 거고요. 그 다음 텍스트를 넣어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 p 클래스 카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작업을 해놨고 얘네 두 개 나열한다고 했죠. 자, 그래서 스타일에 가서 footer에 먼저 display flex를 할 겁니다. 그리고 글자 색을 미리 흰색으로 작업을 해놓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 보시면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렇게 나열이 되어 있죠. 얘가 너무 크긴 하지만 좀 줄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footer에 이제 F 로고 width 값을 한 백오십 픽셀로 좀 줄여줄 거고요. 그 다음 footer에 있는 F 메뉴에 엘아이들 있죠. 얘도 어, display inline block으로 나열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얼추 모양 괜찮은 것 같고 그 다음에 너무 붙어 있는 것 같아서 음, footer에게 padding left를 좀 줘보도록 할게요. 이십 픽셀.
그 다음 이제 로고랑 F 메뉴가 좀 높이에서 가운데 올 수 있도록 Align Items Center까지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까지 잡혔고요. 그 다음에 어, 로고랑 여기 div가 좀 사이가 벌어질 수 있게 저는 로고에게 margin right로 오십 픽셀 살짝 줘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봅니다. 음, 오케이. 그 다음에 또 여기 라인 넣어주면 더 예쁠 것 같아요. 그쵸? 자, 엘아이에게 저는 border right 일 픽셀 solid 샵 에프에프에프 margin right 십 픽셀, 그 다음 padding right 십 픽셀, font size 십사 픽셀 해가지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마지막 라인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쵸? 자, 엘아이들 중 last child 불러서 border right를 없앨 겁니다. 없애주고요. 그 다음에 또 필요한 게 있는지 볼게요. 음, 뭐 크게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뭐 여러분들이 어, 원하신다면은 좀 더 잡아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팝업 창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팝업 창 같은 경우에는 지금 디자인상 해당 컨텐츠에서 가운데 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이 wrap 있죠, wrap. Wrap을 기준으로 해서 팝업 창이 뜰 수 있도록 작업을 할 겁니다. 자, index에 가서 이 div wrap 닫는 거 있죠? 여기. 여기에 저는 팝업을 만들도록 할게요. div class popup 해줄 거고, 그 다음 에이치 투 해서 팝업의 내용 넣어줄 거고, 혹시나 이미지가 있다면은 이미지 넣어주셔도 괜찮습니다. src 넣어줄 거고, 그 다음 또 텍스트가 있다면은 텍스트 넣어주셔도 괜찮겠죠. 이렇게 저는 여기 비알로 줄바꿈 해놓도록 할게요. 그 다음 마지막 버튼 태그까지 넣어주셔도 좋을 것 같네요. X. 자, 이렇게 해서 팝업 만들어줬고 이제 씨에스에스 작업하겠습니다. 저는 wrap을 기준으로 할 거기 때문에 팝업을 공중에 띄워줄 건데 popup position absolute로 띄워줄 거예요. 그쵸? 그 다음에 wrap의 기준을 잡는다고 했죠? 이렇게 잡아줄 거고요. 그 다음에 width 오백, 그 다음 패딩 이십, 백그라운드 흰색 해서 text align center 뭐 이런 식으로 한번 모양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top에서 오십 퍼센트, left 오십 퍼센트, transform translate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콤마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그래서 작업을 해줄 거고, 그 다음에 또 border radius로 오십 픽셀 또 꾸며주고 싶으면 에이치 투에게 음, 컬러를 넣어주겠습니다. 그 다음 여러분들 원하시는 걸로 좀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작업해놨고 팝업 display none으로 안 보이게 끝. 이렇게 작업을 해놨어요. 그쵸? 다음 시간에 스크립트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